올해 이월 전국 아파트 가격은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약 십칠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세를 이어감에 따라 신규 분양에 나서는 건설사들은 청약 성과가 부진할 경우 할인 분양을 고려해야 하는 등 골머리를 앓게 됐습니다. 부동산 플랫폼 업체 직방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를 기반으로 자체 산출한 매매가격지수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아파트 매매가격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십칠 점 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시도별로 가장 크게 하락한 지역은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한 인천이었으며 세종, 경기, 대구, 대전, 부산, 서울 순이었습니다. 추이를 보면 침체를 겪은 대구와 세종을 제외한 다른 지역은 지난해 칠월부터 전년 대비 마이너스 추세로 돌아섰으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상승세가 컸던 경기, 인천 지역의 하락 전환이 가팔랐습니다. 기존 구축 아파트 값이 하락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반등 요인이 크게 없음에 따라 향후 분양단지에 대한 관심도는 더 떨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. 이에 공급을 하는 건설사 입장에서 미분양 물량을 줄이기 위해 수익성 감소를 감수하고서라도 할인 분양에 나서는 경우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